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이 장 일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까지의 내용입니다. 자, 민수기는 우리가 광야 여정을 기록한 내용이다 하는 것 기억하시고, 이제 광야에서 진을 치고 행진하고 하는 이러한 과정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이 장에서 특별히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칠 때 어떻게 칠 것이냐 하는 것, 그리고 행군하는 순서, 여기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과 교제를 하십니다. 말씀으로 오늘 교제하시는 모습을 봅니다. 늘 모세 오경을 볼 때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마지막까지 충성할 수 있었던 그 비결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이렇게 계속 모세와 교제해 주시는 이러한 은혜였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들, 저에게 말씀을 통하여 늘 이렇게 던져주십니다. 이 하나님이 던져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먹고 살 때마다 우리는 영적으로 건강해지고, 영적으로 건강한 가운데 마지막까지 신앙의 레이스를 잘 달릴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염두에 두시고, 늘 인간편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이 시간 귀중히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절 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자, 오늘 이스라엘 자손들이 진을 치는데 각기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각 지파의 고유한 깃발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각 지파별로 고유한 깃발이 있었습니다. 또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이렇게 말합니다. 가문별로도 그들의 표식, 아마 어떤 학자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깃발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그 표식, 깃발 곁에 진을 쳤습니다. 그런데 모든 이스라엘 자손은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거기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이렇게 좀 줄을 쳐봅시다. 자, 회막을 중심으로 진치고 회막을 중심으로 행진하여서 언제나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 되어서 살아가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제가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이 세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했던 것처럼 언제나 하나님 중심으로 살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진치라. 그래서 회막을 바라보고 언제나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그곳에 이들의 시야가 있어서 그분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하여서 출발 사인이 나면 출발하고 멈추는 사인이 나면 거기 멈추는 이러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갑니다. 우리도 성경 공부하면서 많이 외웠던 말씀, 중심 되신 그리스도. 항상 우리 중심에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우리의 삶이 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중심의 삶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살아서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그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신 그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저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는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의 증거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버리시면서 우리 죄값을 다 갚아주셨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셨습니다. 부활을 통하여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를 믿는 믿음, 오늘도 예수가 하나님이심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예수 중심으로 살아가는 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삼 절입니다. 동방 해돋는 쪽에 진칠 자는 그 진영별로 유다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동쪽을 얘기합니다. 이제 회막을 중심으로 회막의 정면이 동쪽 항상 향해야 됩니다. 그곳에 유다의 진영을 세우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자, 유다의 진영을 이제 세워서 그곳에 유다의 진영을 중심으로 동쪽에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네, 유다의 진영을 중심으로 그 좌우에 거기 또 세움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거기 한번 보십시오. 그 다음 그 곁에 오 절에 보면 그렇게 말하죠. 잇사갈 지파라 이렇게 나옵니다. 잇사갈 지파가 또 그 옆에 이렇게 서게 됩니다. 유다의 바로 옆에 잇사갈 지파가 또 섭니다. 그리고 칠 절 봅니다. 스불 그리고 스불론 지파라. 또 한쪽이 왼쪽에 잇사갈, 오른쪽에 스불론, 이렇게 진을 치게 됩니다. 이것이 유다 진영에 속한 자들 세 지파입니다. 그 다음 십 절에 보면 남쪽에는 동그라미 칩니다. 아까 동방 해돋는 쪽 이렇게 삼 절에 동그라미 쳐놓고, 그 다음에 남쪽에는 뭐가 등장하면 루벤 군대 진영의 군기가 이렇게 말합니다. 루벤 지파. 자, 루벤 지파가 중심이 됩니다. 그리고 한쪽 곁에 십이 절 그 곁에 진칠자는 시므온 지파, 그리고 십사 절에 갓 지파, 이렇게 해서 루벤 진영에 이제 시므온과 갓이 좌우에 또한 딱 이렇게 진을 칩니다. 그리고 나서 십칠 절에 그 다음에 회막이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이랬습니다. 자, 회막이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다 이랬어요. 중앙에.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습니다. 그래서 행진을 합니다. 그 중앙에 동그라미 칩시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이 지파들의 그 사방에서 언제나 중앙을 볼 수 있는, 그래서 중앙에서 지금도 하나님의 음성을 모세와 아론에게 들려주고 그들은 또한 백성들에게 들려주는 그 중심에 항상 회막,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회막이 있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행진하되 그들의 진친 순서대로 각 사람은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들의 길을 따라 앞으로 행진하니라. 자기들의, 자기의 위치, 거기도 좀 줄쳐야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들의 각자의 위치를 또 정해주는 겁니다. 지금 중심에 모든 진영의 중앙에 회막이 행진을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자, 모든 지파의 중심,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이러한 공동체가 되기를 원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각 지파의 위치가 있고, 그리고 거기 보면 이제 십팔 절을 봅시다. 서쪽에는 또 동그라미 칩니다. 서쪽에는 이제 서쪽은 에브라임 군대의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다. 자, 에브라임 진영의 군기가 딱 있습니다. 그럼 에브라임 중심으로 이제 서쪽에 좌우에 서게 되는데 거기 좀 더 읽어봅시다. 십팔 절에 있을 것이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은, 자, 지휘관은 암미훗의 아들 엘리시마요. 그럼 지휘관이 딱 있습니다. 그러면 각 지파별로 잘 좀 아까 읽었던 부분에도 보면 다 지휘관이 있습니다. 자, 각각의 지휘관을 세웁니다. 역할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역할과 위치를 잘 감당해야 됩니다. 여기 또 에브라임 옆에 이십 절입니다. 그 곁에는 므낫세 지파가 있고 또 한쪽에는 이십이 절 베냐민 지파라, 베냐민 지파가 있습니다. 그러면 에브라임을 중심으로 좌우에 므낫세와 베냐민이 거기에 있었다는 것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이십오 절에 북쪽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 동그라미 칩니다. 북쪽에는 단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단, 단지파입니다. 단지파의 군기가 있으면 그 좌우에 누가 서느냐? 거기 이십칠 절에 그 곁에 진칠자는 아셀 지파라. 거기 아셀 지파가 있습니다. 또 이십구 절에 또 납달리 지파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이 단 군대 진영의 좌우에는 아셀과 납달리가 이렇게 진을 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가운데서 이제 지금까지 정리하면 먼저 동쪽 유다지파 진영의 중심으로 해서 좌우, 또 그 다음 남쪽 루벤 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고, 그 다음에 중앙에 회막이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주막에, 중앙에 있어서 행진을 했고, 그 다음에 서쪽에 에브라임의 군대 진영이 있었고, 그리고 북쪽에 단 군대 진영이 있었다. 그리고 이들을 중심으로 했던 세 지파, 세 지파, 세 지파, 세 지파가 동서남북 사방에 이렇게 진을 치고 또한 행진할 때 순서대로 행진을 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입니다. 일 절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자, 지금 하나님의 명령이 딱 떨어졌습니다. 그 명령에 가장 먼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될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각 지파별로 진영별로 그 군기를 따라서 자신의 위치가 있습니다. 역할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군대는 자신의 역할, 자신의 위치, 이것이 분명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갑니다. 우리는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한 이 사이 속에서, 때로는 이번 주 안에 또 교회에서 각각의 역할과 위치가 있단 말이에요. 그걸 누가 정해줬습니까? 오늘 하나님이 정해줬다는 것입니다. 불만을 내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명령 앞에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 공동체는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것, 이것을 광야 생활을 통하여 훈련하는 것입니다. 불평하지 않고 자기를 세우신 하나님 앞에, 앞에 섰던 뒤에 섰던, 왜 나를 제일 끝에 두느냐 따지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정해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정말로 하나님이 정해주신 곳에 순종하는 삶, 그래서 그곳에서 내 역할, 내 위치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가장으로서의 역할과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아내로서의 역할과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자녀로서의 역할과 위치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내 역할과 내 위치에서 내 역할을 똑바로 하지 못했다면 오늘 회개하고 다시 힘을 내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이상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니 모든 진영의 군인 곧 계수된 자의 총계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라.
레위인은 동그라미 칩니다. 레위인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계수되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거기 줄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자, 레위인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계수하지 않았습니다. 누가 그렇게 명령했냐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명령 앞에 이들은 철저하게 순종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공동체의 특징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약속한 땅에 들어가는 이들에게 훈련시키는 것은 왕 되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이러한 삶을 훈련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를 믿고 순종하는 것. 오늘도 여러분과 저에게 이러한 삶을 하나님께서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요구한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삼십사 절을 봅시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자, 이스라엘 자손이 동그라미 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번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줄칩니다. 다 준행하여. 다라는 말에 동그라미 치고 준행하여. 무엇을 말합니까? 이들의 순종은 온전한 순종입니다. 다 준행했다. 내가 하고 싶은 건 하고 하기 싫은 건 안 하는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다 준행했다. 오늘도 우리의 신앙생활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온전히 순종하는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온전한 순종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르며 그들은 다 준행하여 하나님 말씀대로 따릅니다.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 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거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오늘 아까 십칠 절 말씀에 행진 한번 나왔죠. 그 다음에 회막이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회막도 행진합니다. 자, 같이 여기도 또 행진하기도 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시편 육십팔 편 칠 절을 한번 찾아봅시다. 시편 육십팔 편 칠 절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그랬어요. 자, 광야에서 행진해 나가는데 하나님이 앞서서 나갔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가라 하면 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멈추라 하면 멈추는 것입니다. 누가 앞서서 주장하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시작됐습니다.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보다 앞서 내가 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앞서가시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가 멈추면 멈추고 그가 가시면 가야 됩니다. 그는 무엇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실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를 인도하시면 우리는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면서 나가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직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것, 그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또한 기도하면서 그분을 부르면서 믿고 나가는 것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이제 신앙의 행진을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우리도 행진하며 나갑니다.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면서 믿고 순종하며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준행했다. 요즘 여러분과 저에게 명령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섬김의 교회는 늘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성경시험지를 통하여 말씀과 함께하는 하루, 큐티를 통하여 말씀과 함께하는 하루 꼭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에 최선을 다합시다. 그리고 나서 말씀을 듣고 나서 기도합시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는 명령 앞에 순종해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기도로 하루를 마무리하고 기도하면서 순간순간 기도하면서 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올해도 선교헌금에 동참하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로 선교사님과 오지벽지와 기관사역자들을 위해서 한 끼 식사 대접하는 마음으로 선교헌금에 동참하자. 그래서 가이오와 같이 진리를 위해서 수고하는 자들과 함께 협력하는 이러한 자들이 되어야만 될 것입니다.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중심 되신 그리스도, 언제나 우리의 왕 되시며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시고 그와 함께 살아갑시다. 믿음으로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 살아가십시오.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예수, 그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를 중심에 모시고 온전히 살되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 믿고 순종하는 것, 오늘도 말씀을 믿고 예수를 믿고 순종하는 것. 믿음이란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
우리 모두 오늘도 꼭 신뢰하면서 순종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을 순종할까요? 앞서가시는 주님이 오늘도 명령하신 대로 내 위치, 내 역할, 꼭 내 역할, 가정, 직장, 사회, 교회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히 몇 주 동안 계속 요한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주신 것, 서로 사랑하라. 우리 섬김의 교우들 늘 인사하는 것처럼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알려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회막이 중심이 되어서 행진하고 회막이 중심이 되어 진을 치는 이러한 하나님의 공동체, 이제 신약시대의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예수님이 중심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되겠사오니 오늘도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예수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더 나아가서 우리들에게 세운 위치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의 역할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위치와 역할에 반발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정하신 그 하나님의 주권의 역사 앞에 순종하면서 각자 가정과 직장과 교회와 사회 속에서의 그 위치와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더해 주옵소서. 하나님, 더 나아가서 오늘도 이스라엘 공동체는 철저하게 레위 사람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이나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행하는 순종하는 삶을 봅니다. 하나님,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온전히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것이오니 주여, 우리들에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게 하시되 근래 계속 말씀하신 것 서로 사랑하라 하는 명령 앞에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말씀을 가까이에서 성경 시험지와 큐티 생활을 또한 설교 말씀을 듣고 암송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먹되 어찌 그리 단지요 고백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또한 쉬지 않고 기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체험하고 그 은혜 가지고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귀한 삶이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